자, 6개의 빈칸에 얘들아 6개의 수를 하나씩 넣으려고 하는데 1, 2, 3열의 숫자들의 합을 x1, 2, 3라고 한대. 얘들아 x1, 2, 3. 합을 이거라고 한대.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여기 합보다 여기 합이 크고 여기 합보다 여기 합이 큰 거. 이거는 뭐 수도 없이 나왔던 문제고 이게 작년에 수능 특강에도 나왔었는데 니네 이 6개가 있는데 얘가 제일 커. 이거 나머지 다 합친 거보다 얘가 3의 6승이 제일 커. 그러니까 원래는 좀 2의 6승으로 좀 내줘야 너희가 진짜 더해볼 텐데 그러니까 3의 6승이 뭐다? 짱이다 이 소리야. 그럼 3의 6승은 무조건 여기 있어야 돼. 이 말 이해되죠? 3의 6승은. 그러니까 3의 6승을 배열하는 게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윗줄에 넣을 것인가? 아랫줄에 넣을 것인가? 이 말 이해돼? 이건 너희가 계산해보면 나머지 5개 다 합친 것보다 3의 6승이 더 크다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을 거야. 알았니 무슨 말인지. 뭐 혹은 너희 기억나면 등비수열의 합으로 구해보던지. 아, 근데 그냥 더해 얘들아 잘. 3의 4승, 5승 243밖에 안 되니까 더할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너희가 3의 6승이 제일 커. 자, 여기다 넣었어. 그럼 그 다음부터 너희가 3의 5승이 문제야. 3의 5승이 여기 쓰면 게임 끝난 거야. 나머지 아무렇게나 배열해도 되는 거야. 그치? 왜냐하면 3의 6승은 사용했으니까 3의 5승도 나머지 애들의 합보다 더 크거든. 그럼 너희가 얘들아 봐봐. 첫 번째 케이스야. 첫 번째 케이스는 이거야. 첫 번째 케이스가 3의 5승이 여기 둘 중에 하나에 어디 들어가는 거야. 위든 아래든 간에. 알겠니 얘들아? 위든 아래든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다 이렇게 뭐 따로따로 써줄게. 그럼 나머지 4개의 수는 어떻게 배열하든 게임 끝났어. 이해돼? 제일 강력한 두 개가 3열, 2열에 들어갔기 때문에 곱하기 몇 팩 되는 거야? 4팩이다 라고 써버리면 돼. 여기까지 괜찮니? 근데 만약에 3의 5승이 여기 없고 3의 5승을 봐봐. 처음부터 다시 3의 6승은 여기 중에 배열돼야 되니까 2 곱하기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3의 5승이 여기에 들어갔다 치자. 그럼 굉장히 3열이 초강력 상태가 되는 거지. 그럼 너희가 얘들아 얘네들이 없어졌으니까 누가 대장이야? 3의 4승이 대장이고 이것도 나머지 3개의 합보다 큰 거 알겠지? 그러면 3의 4승은 무조건 여기다 넣어줘야 되니까 몇 가지야? 두 가지지. 위아래. 그럼 나머지 3개, 3의 4승이 여기 들어가면 나머지 3개는 이제 지들 마음대로 배열되니까 몇 팩 되는 거니? 3팩 이렇게 돼서 위아래가 얘들아 더해지게 되더라. 맞니 얘들아? 합의 법칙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요거는 좀 알아둬 얘들아. 지수 형태가 나왔을 때 이게 곱해나가는 수열이잖아. 그랬을 때 가장 지수가 큰 게 나머지 이전까지 합보다 더 커. 알겠니?